거리에서 우연히 만난 오선생. 내일 동창회에 초대했다.
채아 씨, 내일 드래곤 팰리스 호텔에서 동창회가 있어요. 꼭 오세요.
내일 드래곤 팰리스 호텔에서 우리 회사잖아.
다음날 동창회장.
연희 언니, 오 선생님 오신다며? 우리 학교 최고 인기남.
오호호, 오늘은 오 선생님 꼭 잡을 거야. 근데 채아 들었어. 기억상실 걸려서 달동네 불구자한테 팔려갔대.
에이, 그런 꼴로 사는데 동창회에 오겠어?
바로 그때.
연희야, 오랜만이다.
어머, 채아, 너 무슨 낯으로 여기 와?
초대받아서.
초대, 이 동창회 내가 주최한 건데 여기가 어딘 줄 알아? 드래곤 팰리스 호텔이야. 너 같은 촌뜨기가 올 곳이 아니라고.
맞아. 연희 아들이 여기 지배인이거든. 연봉 일억.
넌 뭐 있어? 달동네에서 빨래나 하잖아. 썩 꺼져.
내가 초대했어.
오 선생, 아직도 쟤를.
나 오학구는 평생 채아 한 사람만 사랑했어. 지금도 변함없어.
정신 차려요. 제 왕 선배랑 결혼해서 아들 넷 낳고 도망갔어요. 그러고 또 불구자랑 살면서 애 낳고 그런 걸레 같은 여자가 선생님한테 어울려요.
나, 나 그런 여자 아니야.
채아는 기억 잃었을 때 사기당한 거야. 너희가 도와주긴커녕 비웃어? 너무해.
그때 굉음과 함께.
아들, 감히 누가 우리 어머니를 건드려?
저, 저건 롤스로이스.
엄마, 저건 억대 차량이에요.
에이, 분명 렌트야. 쟤가 무슨 돈으로.
과연 저 차의 주인은? 다음 편에서 충격 반전. 일억의 복수.